붙어있는 것 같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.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과실을 맺을 수 없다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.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 안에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. 예수님과 동떨어져서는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. 여러분, 함께 시간을 보내고 함께 과정을 거치면서 인격적인 관계를 쌓아나가는 것이죠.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강조한 것은 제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맺게 될 열매를 예수 그리스도를 배제하고서는 절대 맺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수님이 주체이시며 우리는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도구라는 것입니다.
아멘.
가지가 절로 스스로는 과실을 전혀 맺을 수 없다라는 말씀의 의미는 그에게서 오지 않는 그 어떤 능력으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분과 더 깊은 관계성을 가지도록 우리가 가진 재능, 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의미입니다. 우리의 재능과 노력의 방향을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. 열매 맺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는 그 방향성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만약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는 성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
아멘.
우리의 인격과 신앙이 성장하게 됩니다.
아멘.
열매는 꽃이 피고 진 다음에 열매를 맺게 되죠. 이러한 성장 없이는 결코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. 제자의 삶의 목적은 열매 맺는 겁니다. 그러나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제자의 삶의 초점은 부르신 분과의 관계에 있습니다. 열매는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갈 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맺게 해주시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가는 것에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. 그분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분의 존재를 더 깊이 묵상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.
그렇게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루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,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는 예수님께 구하지 않습니다. 오직 예수님을 구합니다. 우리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께 우리 필요한 것을 구하지 않고요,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그분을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제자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분과 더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는 자리로 나오라, 나오라 그렇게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그분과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며 성장해 나갈 때 우리와 같은 사람을, 그런 사람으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. 그것이 바로 제자의 사명이며 선교를 위해 모인 우리의 사명입니다. 우리 힘써 여호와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자라갑시다. 아멘.